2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는 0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다라고 둘 거고요. 자, 2차식 fx는 f 2분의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3알파고 f 2분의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3베타다 라고 됐을 때 그 다음 식 fx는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라는 뜻은 뭐예요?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인 2차식이다 라는 뜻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. 그쵸? A가 이상하네. 자, 보자. 자, 보면은 지금까지 여기가 뭐 2분의 알파라고 돼 있으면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어. 근데 제곱이 되어 있네. 그래서 싫은 거야. 자, 어떻게 할 거냐? 얘의 근이 알파랑 베타라고 돼 있으니까 자, 알파를 넣으면 알파 제곱 더하기 2알파 더하기 4는 0이고 베타 제곱 더하기 2베타 더하기 4는 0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알파 제곱하고 베타 제곱 요래 돼 있지. 자, 알파 제곱하고 베타 제곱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가 1차식이면 우리가 구할 수 있다고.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고칠 거냐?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4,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2베타 마이너스 4로 고친 다음에 대입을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? F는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알파가 되고요. 얘는 똑같죠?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3 베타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얘네들을 집중하자. 자, 얘네들을 보면 이렇게 하지 말고, 아이고. 자, 보면요. 마이너스 x 빼기 2에 알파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3알파가 나왔으면 좋겠고, 베타를 대입했을 때도 마이너스 3알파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자, 근데 얘는 이 방정식의 근이 얘라고 했으니까 이 식 대신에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어요. 요렇게. 그죠? 자, 그럼 얘 대신에 저 식을 쓰면 요렇게 되죠. 그쵸? 자, 그렇게 해서 식을 정리를 해보면 요렇게 되고요. 마이너스 2x제곱 빼기 4x, 근데 마이너스 3x가 있으니까 한 번에 계산 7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근데 이거는 fx가 아니에요. 자, fx로 바꿔주기 위해서 얘를 t로 치환해 봅시다. 자, t로 치환하면 ft가 나오겠죠. 자, 어떻게? 요 x에다가 x 이항하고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 이렇게 x 대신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t에 대한 식으로 나오겠죠. 그 t에 대한 기호를 x로 바꿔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 fx의 값을 식을 구할 수가 있고 그 식의 계수를 각각 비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